자, 안녕하세요 친구들. 도전활동 농구. 어, 이번 시간에는 기본 동작, 지난 시간에 이제 드리블 했고요, 패스했습니다. 이번 시간에 슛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어, 농구는 혼자 해도 되게 좋은 운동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점프나 활동량이 많기 때문에 친구들 성장에도 많이 도움이 되는 그런 좋은 운동입니다. 어, 우리 준비 운동 같이 하고 체육 선생님과 함께 농구 슛 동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농구 슛에 대해서 오늘 배워볼 건데요. 어, 이 농구공, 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농구공이 어떻게 보면 재밌고 튼튼하고 좋은 공일 수도 있지만, 어, 우리 친구들한테 조금 무섭고 아니면 어려운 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친구들 처음에 농구공이 너무 무겁고 던지는 힘이 없다면 배구공을 이용해도 좋고요. 어, 배구공을 이용하다 조금 익숙해지면 그때 이제 농구공을 가지고, 어, 실제 농구 <clears throat> 실제로 경기를 진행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체육 선생님을 모시고 슛 동작 알아볼게요. 자, 다 같이 불러볼게요. 체육 선생님!
슈팅!
네, 체육선생님 오셨습니다. 슛 동작에는 어떤 것들이 있죠?
슛 동작에는 어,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네.
두 손으로 던지는 두 손 슈팅, 그리고 멋있게 좀 더 <laughs> 던지는 한 손 슈팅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두 손으로 던지는 슛, 그리고 한 손으로 던지는 슛.
네. 네.
어, 텔레비전에서 농구 경기 보니까 이렇게 달려가면서 하는 슛도 있던데.
어. 어, 바로 레이업입니다.
그래요? 그러면 이제 멋있는 사람, 그, 그, 막 키 크고 막 그런 사람 이렇게 막 이렇게 골대 바로 집어넣는 거예요.
그건 바로 덩크슛이라고 하는 겁니다.
보여주십시오. 아, 이거 높네요.
어, 이 높은 골대를 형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아, 손이 안 닿아서 막. 예. 덩크슛! 예.
가다가 덩크를,
아! 아. 스웩. 아.
이게 바로 덩크슛이라고 하는 겁니다.
<laughs> 예. 어, 아마 친구들은 이게 키가 작아서 못할 것 같긴 한데요. <laughs> 우리 선생님 키가 커서 이렇게 덩크슛 할 수 있는데요. 어, 집에서 이렇게 플라스틱이나 이렇게 간이 농구 골대 있잖아요.
네. 네.
거기에 이제 매달리거나 거기에 덩크슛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튼튼하기 때문에, 뭐, 내가 하면 안 되는 거야. <laughs> 튼튼하기 때문에 이제 얘도 물론 유행하지만 어, 여러분들이 쓰는 그런 장난감 그런 농구 골대에서는 절대로 매달리거나 아니면 덩크슛을 하면 위험합니다.
네.
자, 그러면 두 손으로 던지는 슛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첫 번째요, 선생님. 두 손으로 던지는 동작 한번 알려주세요.
네. 두 손으로 던지는 동작에는 총 한 세 가지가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팔만 쓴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 무릎을 쓴다 했어요. 무릎. 무릎을.
친구들이 아직 힘이 약하기 때문에 이거보다는 무릎 어떻게 쓰죠?
네. 네. 무릎을 굽혔다가 피면서 던지는 동작.
아,
이때 무릎이 필요합니다.
예, 또
그리고 두 손으로 던지는 동작, 그 이름 그대로 두 손을 사용한다입니다. 두 손을 사용한다. 두 손을 사용할 때는 공의 뭐 옆으로, 앞으로 접는 게 아니라 딱 공 앞에를 이렇게 딱 손을 잡고
위로 올려.
이 모양.
예, 요 모양으로 이렇게 잡네요.
네.
잡고,
잡고 공을 던지면 되는 동작이 두 번째 중요한 동작입니다.
자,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 오른손잡이, 왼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힘의 방향이 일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에 왼손에도 힘을 많이 줘서 일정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어?
자세만 하는 거니까.
그렇죠.
네, 자세만 하는 거니까.
무릎, 팔, 그 다음에 힘을 조절해서 이 세 가지를 중요하게, 중요하게 생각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보여주십시오.
무릎, 손, 팔.
어, 예, 한 번 더. 어, 친구들이 이렇게 할 때 선생님 무릎이 어떻게 펴지는지, 그 다음에 팔이 어떻게 펴지는지, 그리고 마무리 동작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슛!
무릎, 팔, 슛, 어우. 띠용. 됐다. 아! 됐다.
네. 예. 어, 그럼 선생님 한 손으로 하는 동작도 한번 알려주세요.
네. 한 손으로 하는 동작도 마찬가지로 무릎을 사용한다가 첫 번째로 중요합니다.
아니.
농구의 슈팅에서 팔 힘으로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무릎을 점프해서 쓴 동작 중요합니다.
네. 손은 어떻게 하나요?
네, 두 번째는 손 동작인데요. 두 손으로, 두 손으로 했을 때는 두 손을 포개는 동작이었는데 한 손으로 했을 때는 그 유명한 대사가 있지 않습니까?
왼손은
거들 뿐! 그 동작을 취해주면 되겠습니다. 왼손은 받침대 역할로 오른손잡이 기준입니다. 왼손은 받침대 역할로 옆을 받쳐주고 오른손을 요 선생님 모양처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공을 던질 때 한 손으로 던질 때는 요 손바닥, 손가락으로 긁는, 긁는다는 듯이 던지면 되겠습니다.
음, 이렇게 공이 돌게.
스핀이라고 하죠.
어, 그렇게 해야 포물선을 잘 그리면서 한 손 슛 연습 동작 보겠습니다. 자, 무릎을 사용해서 어, 와, 한 번 더.
무릎을 사용하고 나이스!
어, 어, 친구들 이게 공을 넣는다는 게 쉽진 않은데요. 어, 체육 선생님 팁과 이 선생님이 골 넣는 팁이 있습니다. 선생님부터 알려주세요.
네, 어, 골 넣는 팁! 체육 선생님 팁 첫 번째는 바로 공의 위치입니다. 공을 던질 때 내 몸에서, 몸 앞에서 던진다, 얼굴에서 던진다, 얼굴 위에서 던진다가 있는데 공을 던질 때에는 내 이마에서 던지는 것이 좀 더 골을 잘 넣을 수 있는 팁 중에 하나입니다.
어, 어. 자, 어, 선생님 팁을 알려드릴게요. 자, 예, 골대를 뽑는다가 아니고,
<laughs> 골대, 골대를 들고 다닌다.
자, 공이 날라왔을 때, 어, 여러분들은 이 링 사이에 집어넣어야 되잖아요. 그럼 이렇게 날라온다고 셈치면, 예, 들어가기 아주 힘들어요. 자, 근데 얘를 조금 더 낮춰볼게요. 제가 할 건데요.
무거우실까?
안 무겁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골대가 좀 보이나요? 여기 안에 들어가는 게 좀 보이죠?
네?
네, 좀 더 낮춰볼게요. 그럼 선생님이 던져주세요. 자, 요렇게 했을 때는 넣기 매우 힘들어요. 근데 조금 낮췄을 때는 안에 넣어주세요, 그냥.
오.
예, 조금 더 쉽죠? 자, 그럼 만약에 이렇게 완전 골대가 보이게 한다면 더 쉽죠?
오.
요것을 그대로 들어볼게요. 그러면 우리 농구 공이, 아, 아 무거워.
농구공이 이렇게 올 때보다 위에서 내려와서 들어갈 때, 자, 이런 식으로.
음.
예, 사실 이게 농구 링이 되게 넓어요. 면적이 두 배라고 하더라고요, 농구공에.
네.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던질 때 어, 이렇게 음, 앞으로 던지기보다는 예, 이렇게 포물선에서 던지는 게 확률이 훨씬 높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위로.
연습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어, 이게 자세만 보세요. 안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laughs> 오. 자, 저는 연습을 해봤는데요. 이게 한순간 되는 게 아니고 많이 던져보고 어, 또 정확한 자세를 해봐야, 그렇게 연습, 연습을 해봐야 슛 실력이 늘어요. 친구들과 이제 어, 운동장이나 아니면 지역의 그런 농구 골대에서 할 수 있는 슛 연습 게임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네.
자, 농구 골대와 농구 공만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농구 경기 실제라는 게 슛을 넣고 공이 들어가면 들어간 사람이 또 하는 거고요.
두 번.
공이 들어가지 않으면 공이 들어가지 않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공이 들어가지 않았다. 한 번, 두 번 튀긴 자리에서 슛을 넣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두 번.
그럼 이 자리에서 순서를 바꿔가면서 어, 다양한 지역에서 슛을 던지는 동작을 재밌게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네.
자, 가위바위보!
고!
예. 오, 예.
리셋은 흰색인가요?
네. 아, 만약에 공을 던지게 밖으로 나가면 정해진 지역에서 다시 시작하면 돼요.
네.
자. 아!
한 번, 두 번.
아!
하!
골 넣으면 리셋 들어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어.
자, 밖으로 나갔으니까 리셋.
와! 와! 일 대 일. 한 번, 두 번. 어.
<laughs> 자, 이때 그 수비하는 친구가 공을 주워주면 조금 더 빨리 할 수 있겠네요. 어! 나이스 패스!
나이스. 이게 힘들어. 아, 아이고.
일 대 일인가?
한 번, 와. 한 번, 두 번 더 어렸어.
나이스. 어, 이 대 일.
아, 너무 가까운데?
뭐야? 이 대 이.
시간 관계상 삼 점 내기?
콜, 콜.
마지막 내가 딱 놓고 끝낼게.
와!
예, 예, 예.
이야.
자, 이렇게 오늘 슛 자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학생들이 이제 힘이 없어서 한 손을 잘 못 던질 때 어떻게 하면 좋죠?
네, 무릎을 사용하면서 두 손을 사용하는 동작이 좋습니다.
예. 처음에는 이제 두 손으로 이렇게 던지는 자세를 하고요. 이렇게 던지지 말고 어, 처음에는 조금 어색하더라도 자세를 잘 취해서 던지는 자세, 그리고 좀 더 힘이 생기면 한 손으로 던지는 자세, 이렇게 해서 연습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뭐 배울까요?
네, 다음 시간에는 농구 경기의 전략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농구 경기가 어, 우리 드리블하고 패스하고 슛 뿐만 아니라 어, 이제 수비 자세도 중요해요.
네.
예, 예를 들어 공을 뺏거나 아니면 슛을 방해하거나 아니면 튀겨 나오는 공을 이제 가지고 오거나 이런 자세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네.
자, 그럼 다음 시간까지 친구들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도전이 계속되길 응원합니다.
네. 체육 수업은 계속된다.
온라인으로 채, 개.
온, 개.